전투근무수당 미지급 관련 진상규명 및 전투근무급여금 지급에 관한 특별법안 설훈의원 대표 발의 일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국회 국방위원회 제이 차 법률안심사소위원회 산회 이후 이천이십삼 년 유월 칠일 제삼 차 법률안심사소위원회 안건의 국민들과 전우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전우 이갑철 법학박사 및 함경달 전우의 합작으로 국가발전에 이용당한 월남전투수당 이젠 돌려주어라 주제의 십오 회 시리즈를 방영합니다. 십오 회 시리즈 주제 제일 회 전투근무수당 지급 제정의 당위성 국가는 월남전 전투의 장병들을 보냈고 참전자 장병들은 싸웠다. 그러면 당연히 전투근무수당을 받아야 한다. 이는 곧 상식이다. 제이 회 국가는 구군인보수법 법령 문제로 오십팔 년간 미지급한 전투수당 특별법을 제정하라. 국회에 계류 중인 법안을 병합해서라도 특별법은 유월 칠일 통과 제정하라. 제삼 회 천구백육십오 년 칠월 주한유엔군사령관은 전투수당은 한국정부의 결정사항이다라는데 국가는 오십팔 년간 참전용사들을 왜 속여왔을까? 나라를 믿고 전장에 나간 용사들은 피값과 목숨값을 받아야 할 당위성이다. 제사 회 천구백육십오 년 삼월 박정희 정부는 월남전 참전용사 전원에게 전시복무 규정을 적용한다는 건의서를 국회에 제출하였다. 이것이 바로 전투수당 지급을 인정한 근거다. 국방부에서 천구백육십구 년 사월 이십팔일 합참으로 보낸 공문에 유에스 육십오 달러를 지급하라는 대통령 서명된 문서가 근거다. 제오 회 천구백육십육 년 삼월 브라운 각서에 해외 근무수당은 미국에서 지원하고 전투수당은 제외되었다. 한국정부 부담 통보. 제육 회 천구백육십육 년 시월과 천구백육십구 년 사월 이십팔일 국방부의 파월장병 처우 개선 공문에도 주월 미군처럼 한국군에게도 전투수당을 일 인당 월 육십오 불을 지급하겠다고 인정하였다. 제칠 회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미국의 사이밍턴 청문록에 수록된 해외근무수당 은 미국 예산이었다. 기수령하였다. 제팔 회 이낙연 국무총리는 이천이 년도 국회의원 시절 월남전 참전장병의 수당 지급과 관련하여 라는 첫 포문을 김동신 국방장관을 향하여 쏘았다. 제구 회 이천사 년 이월 국방부 장관을 상대로 군법무관의 봉급과 보수에 관한 헌법소원 판결문이다. 입법부작위위원으로 군법무관이 승소한 사건과 전투수당 관련법은 동일형 사건이다.
제십 회 구헌법 제칠십오 조 대통령 구군인보수법 십칠 조 법령에 명시된 전시, 전쟁과 국내 비상사태 계엄령과의 관계를 분석하였다. 법제처는 법령 해석을 다시 해야 한다. 국회 특별법 통과 시 완결됨. 제십일 회 이천십삼 년 국방부는 구군인보수법 제십칠 조 전투수당에 대한 법률 해석을 법제처로 검토 의뢰하였고, 법제처는 군사교리에 맞지 않는 법령 해석으로 월남 참전용사들을 우롱한 공문을 공개한다. 제십이 회 국가로부터 지급받지 못한 전투수당을 반환받을 수 있도록 국민의힘당 이언주 의원, 정동영 의원, 민병두 의원, 설훈 의원은 특별법안 네 건을 제출하였고, 여야 의원 백오십칠 명이 본 법안 제정에 찬성하는 등 국회가 팔을 걷어 올렸다. 제십삼 회는 참전명예수당을 못 받게 하는 병급규제 관련법을 개정하라. 제십사 회 전투수당 관련 연도 별 주요 역사. 제십오 회 맺는 말. 제일 회 들어가며 전투근무수당 지급 제정의 당위성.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국가는 국가발전에 이용당한 월남전투수당 이젠 돌려주어라. 천구백육십이 년 박정희 대통령은 국민투표를 통하여 대한민국 제삼공화국 헌법을 제정하였고, 이를 기반으로 천구백육십삼 년 오월 우리나라 오천 년 역사상 최초로 월남의 공산화를 저지하기 위하여 한국군을 파견하기 위한 첫 번째로 군인보수법 제십칠 조 전투군 무수당 지급을 제정하였다. 그러나 국방부에서 제정한 법령의 내용 중 전투에 종사하는 자에 대해 전투군 무수당을 지급하도록 제정된 군인보수법 제십칠 조와 연계된 대통령 시행령을 제정하지 않음으로써 오십삼 년간 월남 참전용사 삼십이만여 명에게 입법부작위 위험까지 저지른 상태에 있다. 그로 인하여 박정희 대통령은 천구백육십사 년 팔월부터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까지 삼십이만여 명의 월남전 참전용사들의 목숨값인 전투수당을 현재까지도 지급하지 않고 있으며, 대한민국 정부를 대표하는 국방부 측은 국회 청문회의장과 국회 성우의원 앞에서도 그리고 국방부 민원실에서도 엉뚱한 자료를 제시하면서 참전용사들에게 전투수당은 이미 지급하였다는 허위와 거짓된 주장을 반복하여 왔다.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나라를 나라답게 만드는 개혁사가 시작됩니다. 소외된 국민이 없도록 노심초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살피겠습니다. 라고 공언하였다. 또한 이천십칠 년 유월 십오일 유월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 이백육십여 명을 청와대로 초청하여 오찬을 하는 자리에서는 오늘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은 국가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여러분의 고귀한 희생이 그 바탕이 되었습니다. 정부는 그 사실을 한시도 잊지 않겠습니다. 라고 천명한 바에 근거하여 월남 참전노병들의 갈취당한 재산권인 오십팔 년간 미지급된 전투수당을 반환 지급 조치하여 상실된 그들의 명예와 자존심은 회복하여야 할 것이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육일 제육십칠 회 현충일 추념사에서 국가의 안보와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것이 영웅들의 사명이었다면 남겨진 가족을 돌보는 것은 국가의 의무입니다. 국가유공자와 유족들을 더욱 따뜻하게 보듬겠습니다. 공정하고 합리적인 보훈 체계를 마련해 조금이라도 억울한 분들이 없도록 할 것입니다. 라고 천명하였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월남전 참전 전우들은 해외에서 용전 분투하며 자랑스러운 국군이었으며 국가와 내 고향 지역 안보의 역군인 노병이었음을 상기하고 자긍심을 되찾을 수 있도록 이천십칠 년 정기국회 및 임시국회에서 월남전 참전군인의 전투근무수당 미지급금 지급에 관한 진상조사와 특별법안을 입법화시키는 길밖에 없다고 사료된다. 또한 국가보훈부에서 개정한 병급규제법은 이천육 년에 참전유공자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 등에 명시하였고, 그로 인하여 대상자들인 월남전 참전용사들은 병급규제 법령으로 인하여 현재까지 정당한 보상을 못 받고 있다. 이제 대한민국 국가보훈부는 국가의 부름을 받고 일신과 가족의 안위를 돌보지 않는 채 독충과 열대의 악조건 속에서 저 골맹정규군 브이씨과의 전투에서 용전 분투하면서 충성을 다하였던 월남전 참전용사들의 숭고한 희생과 공헌을 무시하고 그들의 기본권과 재산권을 침해시킨 보훈 관련 병급규제법 외 문제점을 정밀 분석하여 이천이십사 년에는 월남전 참전용사들에게 참전명예수당을 참전 유엔 여섯 개국과 향후 정부는 혁신적인 개혁으로 월남 참전용사뿐만 아니라 전 국민이 믿고 사랑하는 대한민국 정부로 변화되기를 촉구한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사일 월남 참전유공자 함경달 예육군 소령 법률감수 월남 참전유공자 이갑철 박사 제작편집 월남 참전유공자 이호근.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